출산 후에 아기도 잘 키우고 또 몸매 관리하려고 홈트도 열심히 하고 생활을 잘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아무것도 하기 싫고 아기도 이제 안 예뻐 보이고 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너무 고민이 되더라고요. 이럴 때 좋은 방법 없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임산부들의 멘토 둘라로지아입니다. 여러분, 아기 낳고 나서 내가 엄마가 됐어요. 야, 아기는 나 아니면 안 돼요. 내가 모유 수유든 분유 수유든 수유를 계속 해줘야 되고, 또 잠도 잘 재워야 되고, 아기가 울면 달래줘야 되고, 거기에다가 수도 없이 많은 원더윅스 기간까지 있고, 와, 정말 미치겠는 거죠. 이럴 때 이제 아기도 열심히 돌보고, 그리고 나도 나름대로 이제 관리한다고 하면서 생활을 해왔는데 어느 날 갑자기 멍해지는 순간이 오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이제 산후 우울증이라고도 하지만 산후 우울증이 굉장히 더 깊어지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도 아기 낳고 되게 힘들었던 기간들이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썼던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땡땡 일기입니다. 산후 우울증에 대처하는 꿀팁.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바로 감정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정일기라고 하면 들어는 본 것 같은데, 아, 그게 어떻게 쓰는 거지? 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사실 어렵지 않아요. 우리 마음속에 이제 뒤엉켜 있는 생각들, 그리고 감정들, 그리고 내가 회피하고 외면했던 그런 어두움 속에 나에게 조명받지 않았던 그런 아이들을 하나하나씩 다시 꺼내서, 아, 너 거기 있었니? 자, 정리하자. 이렇게 정리하는 거예요. 내 마음의 어떤 창고라고 보면 창고 안에 물건들을 하나씩 꺼내서, 아, 이게 있었네? 새삼스럽게 알아차리고 그거를 차곡차곡 정리하는 일 자체가 감정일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감정일기를 왜 써야 될까요? 우리가 스트레스 상황에 몰리게 되면 일단 어때요? 피하고 봐요. 스트레스 받기 싫으니까 무시한다든지 아니면 정주행한다든지 아니면 맛있는 거 먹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막 풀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 마음속에 있는 이 마음의 창고 안에 쌓여 있는 아이들이 직접적으로 뭔가 해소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이제 계속 쌓이다 보면, 이런 감정들이 쌓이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는 불룩하게 튀어나오는 거죠. 우리 이렇게 이 옷 입으면 이렇게 뱃살 옆으로 튀어나오는 거 아시죠? 그런 거와 똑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전문용어로 풍선 효과라고 하는데, 풍선을 이렇게 불잖아요. 그러면 거기 한쪽을 이렇게 눌러요. 그러면 다른 한쪽이 어때요? 네, 볼록하게 튀어나오죠. 즉, 우리가 회피하고 외면했던 스트레스, 짜증, 화, 슬픔 이러한 것들이 결국에는 어디 안 가고 이 안에 고스란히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감정일기를 쓰면 어떤 게 좋으냐면 이러한 감정들을 하나하나씩 내가 느껴주는 거예요. 아니, 기껏 느끼기 싫어서 피하고 회피하고 이때까지 도망쳤는데 그거 느끼면 다시 기분 나빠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이거를 글로 표현하고 그림으로 그림으로써 내 마음을 이 종이 위에 필사하는 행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요즘 아침 루틴으로 계속 감정일기를 쓰고 있는데 이거를 날씨에 비유해서 써요. 오늘 날씨 맑음, 오늘은 15도. 그런데 좀 쌀쌀하죠. 네, 마음이 좀 약간 쌀쌀할 때가 있잖아요. 하지만 꽃이 폈어. 그리고 바람이 없어서 그나마 괜찮아. 아니면 오늘 날씨는 굉장히 변화가 많아요. 햇빛 쨍 했다가 비 왔다가 막 눈이 왔다가, 실제 날씨는 그러지 않지만 내 마음은 그럴 수 있죠. 막 춤을 추는 거예요. 롤러코스터를 타는 거죠. 그런 날씨도 있을 수 있고, 어떤 날은 미세먼지가 자욱한 게 답답하니 막 뭔가 <laughs> 그런 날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날씨 어플을 보면 기온, 바람, 그리고 미세먼지 이런 거 그냥 다 쓰면 돼요. 거기다 쓰고 쓰다 보면 이제 점점점 구체적으로 되거든요. 그러면 내 마음을 최대한 구체화시켜서 밑에 그림을 그리면 돼요. 이렇게 내 마음을 표현하고 그리고 내 감정을 드러냄으로써 불편한 감정이었지만 그 감정이 잠시 머물러주고 음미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이게 완전히 뒤엉켜 있던 이런 아이들이 차곡차곡 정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거 혼자 하기 힘들겠죠. 제가 매주 월요일 아침 10시마다 이거 오픈 강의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줌 수업 들어오시면 되는데 이 영상 보시고 밑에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나는 아직 아기를 안 낳아서 산후우울증이 안 왔어. 네, 상관없어요. 임신 중이라도 상관없고 임신이 아니어도 상관없고, 네, 지금 한창 아기 키우고 있어 상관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을 좀 드러내고 우리 같이 공감해주고 같이 표현하고 이런 걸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로지아출산연구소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어떻게 참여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챌린지도 있는데 그 자세한 내용은 제가 블로그 있으니까 그 고정 댓글로 달아둘게요. 여러분 그럼 감정일기 우리 꼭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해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감정일기 시간에 같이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